오늘은 오랜만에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중간고사하고 시험이 있어가지고 또 학교, 학교 가고 또 학원 가고 바빠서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 제가 한번 지은 거를 해볼 거예요. 서바이벌. <laughs> 일단 내 월드부터 가보면, 그럼 이거 진짜 제가 이거를 제가 진짜 못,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건축하나 좀, 아, 방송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조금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 화요일날 제 생일입니다. 야, 일단 케이크를 좀 올릴까 하는데 케이크를 지금 업그레이드가 좀, 좀, 조금 활용성이 높아졌어요. 네, 좋네요. 좋네, 좋네. 에에에에. 근데 케이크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케이크 어디 있어요? 저기요? 케이크용, 케이크용. 맛있는 케이크, 맛있는 케이크. 죄송합니다. 여기 가서 모두 가서 음식물에 좀 가. 음식, 음식. 여기다. 이 케이크가, 응, 응? 없는데? 저기요? 아, 케이크 있다. 케이크. 끈을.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여러분들, 제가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네. 예이. 아이고, 어디지, 그거? 아니, 아니. 여러분들, 제가 생일을 맞이했어요. 예, 예. 어이, 취소, 취소. 오, 여기 잘못했네. 햇불도 있어야겠죠. 폭죽도 다같이 올, 폭죽을 올려라도. 전 파란색이 좋, 좋아요. 여러분들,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제가. 예. 그럼 제가 생일을 완벽한 생일 위해 해주고, 그래서 다이아몬드 완성이 좀 지나니까. 그 다음에 여기 횃불. 횃불은 이런 데 가면 있어요. 네. 없잖아! 저기요! 횃불을 주세요. 횃불을 주세요. Give me a 횃불. Thank you very much. 아, 저, 저, 저 영어 실력 좋죠? 빵이에요. 네, 죄송합니다. 일단, 음, 폭죽 색깔을 다른 걸로 좀 바꿔볼게요. 아, 너무 이상하다. 파란색 말고, 음, 잠시만요. 저 폭죽 하나거든요. 이게 뭐야? 검은색, 회색, 밝은 회색, 흰색, 밝은 회색, 주황색, 주황색이 나, 주황색, 파란색, 보라색, 자홍색, 분홍색, 갈색, 노란색, 연두색, 녹색, 청록색, 청록색 좋다. 청록색. 청록색 해주고, 아이고, 아이고, 간다. 죄송해요. 음, 아니에요. 안 돼요. 뛰어요. 하지 마세요. 일단 오늘은 좀 이걸 좀 고쳐줄 거예요. 오늘 생일 파티 좀 해주고. <laughs> 오늘의 주인공은 생일 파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네, 오늘 주제는 생일 파티이기 때문에 생일을 축하해주는 개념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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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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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아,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야, <laughs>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야, 이거 나오네 바로. 딱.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일단 우리 세우고 일단 구간부터 하도록 하죠. 하도록 하죠. 얘는 박물관이라는 개념으로 제가 쳤고요. 여기는 다이아몬드 감, 레벨 신호기 이거 뭐 물리고 일단 이건 이렇게 놨고요. 저 오늘은 밖에 나가서 뭐야? 케이크를 들고 냠냠냠 해볼 거예요. 상로고요. 일단 일로 저 해놨는데 이걸 좀 redstone 이거 함정 좀 아니에요. 여기는 말 말말이고요. 말 말댕 아, 말 이거 뭐, 뭘로 좋아할까요? 여러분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오씨 용암 오 용암 용암 도포 용암 도포 함정을 좀 해놨거든요 제가.
그 신호기 좀 했어요, 제가. 너무 이게 렉이 걸리더라고. 제 말들 저가 다 길들여 놨는데. 봄비가 내려와 돈비 돈비. 아, 죄송합니다. 말이 없는데 이게 저 건축할 때 좀 말이 없거든 제가. 아, 제가 좀, 음, 제가, 음, 어디나, 어디 사람이냐면, 제가, 네, 저는 바로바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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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거 주시고, 저는 바로바로 포항에서 왔고, 이 포항이 지진 났었다고 했잖아요. 수능 일주일들 미뤄졌는데, 그거 저 상관없고, 저는, 네? <laughs> 저 상관없고, 그건 상관없고, 어디지? 의자? 의자 찾고 있어요. 그런 거 상관없고, 저는 저희가 포항이기 때문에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다시 다 사시거든요. 그래서 제 걱정이라서 제가 학교에 가지고 콜렉트콜 있었거든요. 콜렉트콜. 다른 학교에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있었어요. 제 뜻 있었어요. 그 있었던 거를 그 무료로 할 수 있었는데 그걸 해가지고 해가지고 그걸 하는 거예요. 콜렉트콜로 전화해가지고 이거 어디냐 이거 해가지고 어쨌든 하게 됐는데, 와, 그때 진짜 와, 애, A반 애들이, 영어 A반 애들이, 어? 아니 지진 났다고 하는 거예요. 지진에 포항 어디 내가 물어봤냐고, 어디에 일어나냐고 물어봤더니, 아니 그게 저는 경주에서 또 일어날 것 같다. 그래서 좀 포항에도 좀 피해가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피해 정도가 아니더라고요. 네. 완전 그냥 그게 어 수능이 일, 일주일 미뤄질, 미뤄질 정도로 어? 이렇게 많아졌더라고. 아, 수능이.
이게 수능이 미뤄질 정도로 이게 위험한, 위험했네, 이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완전 길들인 거 보시죠? 좀 건축 좀 할게요. 생유리, 생유리. 뭐 이런 소리가 나네. 폭죽은 꼭을 써야 되고, 음, 띠. 음, 이거, 이거. 이거는 좀 버리죠. 라마 가루가 치워놨고요. 냄새. 북극곰까지 다 해놨는데, 이렇게 하면 되고요. Oh my oh my god! 내 걸렸다! 끈 묶어자, 끈 묶자, 끈 묶고 있네. 야, 야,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야! 뭐. 가라, 너. 아, 실패가 됐네요. 얘 렉이 걸린다, 이건 계속. 이렇게 가끔씩 걸려요, 얘가. 어? 와, 와라. 응. 스테인글라스. 요즘 좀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좋네요. 스테인글라스.
발판을 만들어야겠다, 발판을. 여긴 양탄자고. 발판이 이게, 아니, 헷갈리네, 이거. 아니, 내, 저 친구들 중에 마크 업데이트를 무슨 이딴 식으로, <laughs> 뭐 이딴 식으로 해놓은 애들이 있다고? 야, 이딴 식으로 해놓네, 진짜. 이딴 식으로 해놓네요. 이딴 식으로 해놨네. 너무 한숨을 쉬니? 필요 없는 거 좀 버리죠? 아, 이거 렉이 말 걸리네, 이거. 이 탄도 해놓을 예정이네. 이 탄도 해놓을 예정이에요. 네. 버려, 막 버려. 쓰레기통이니까 막 버려, 막 버려. 버려, 버려, 막 버려. 일단 여긴 마치도록 하고요. 네.